Yeah, yeah. 또 다른 날 찾아 서로를 닮아 있는 우린 운명인걸. 눈을 감고 깊은 우주를 난 날아가 아득한 저 별들 속 You don't notice it. We tracing higher, higher. 네 안에 나를 느껴봐. 주파수 올려 Shooting now. 뒤틀린 공간에서 I fly. 시공간은 the future. 너를 향해 달려가. 조금만 기다려줄래. A moment of pain killing you. 희미해지는 영혼. No pain, no gain, I feel like 더는 강요하지 마. 황폐해져만 가는 날 느껴. 하루하루 난 지쳐. So much I can understand. 늘 외롭고 힘들어 babe. 누굴 위한 꿈인 걸까? 난 더 이상 속지 않아. Please hold on, hold on me. 찬란했던 순간 lonely. I feel depressed again. Just hold on, 이겨내. 밝게 빛난 도시의 조명 위로 드러난 어두운 네 모습이 full size. We tracing higher, higher. 네 안에 나를 느껴봐. 주파수 올려 Shooting now. 뒤틀린 공간에서 I fly. It is like a ghost town 내 위로 떠다니는 슬픔들. I can feel it so you're in danger touch you. We dressing high, higher. 내 닮은 너를 향해 fly. 뒤틀린 공간 시공간을 넘어 I fly. 차원들을 넘는 future. 너를 향해 날아가. 영원히 함께 해줄래. 운명의 higher, higher.
너를 감싸 human touch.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와우.
이네. 많은 분들 오셨네요.
와, 너무 많이 계시는데.
<laughs> 야,
오이네.
네, 最初に挨拶したいと思います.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도사살! 안녕하세요, 엔싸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싸인입니다.
네, 우선 저희 한일축제 한마당이라는 굉장히 뜻깊은 행사에 저희 엔싸인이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엔싸인의 데뷔 앨범 Verse of Cosmo의 첫 번째 트랙 Higher라는 곡이었는데요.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개인 소개 한 번씩 할까요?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한일 축제인 만큼 저희가 한국어로 한 번, 일본어로 한 번, 총 두 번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日本語と韓国語でね。
그러면 はい.
에디가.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엔싸인의 매력적인 래퍼 에디입니다. 반갑습니다. こんにちは。僕は 엔싸인のかっこいい래퍼 에디です。
야!
네, 안녕하세요. 엔싸인에서 네코 감독을 맡고 있는 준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はい、こんにちは。僕はエンサインのネコ監督준혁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에이, 上手だね。
네, 안녕하세요. 엔싸인의 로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Hi. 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僕はエンサインのロビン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싸인 리더를 맡고 있는 카즈타입니다. 네, 유일한 일본 친구고요. 네, 다음에 일본어 하는데 좀 긴장하네요. 네, 皆さんこんにちは。 엔싸인 のリーダーカズタです。えー、日本語めっちゃ緊張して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안녕하세요. 엔싸인의 재간둥이 한준입니다. 네, こんにちは。僕はエンサインのワンパクボーイ 한준 です。
야,
네, 안녕하세요. 엔싸인의 성윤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일본어로 皆さんこんにちは。僕はエンサインのナマリプリンス성윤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엔싸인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はい、こんにちは。僕はあなたの幸せヒヨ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엔싸인의 로렌스 です. 어, 어, 로렌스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こんにちは。私はエンサインのロレンスです。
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와우.
어, 렌스 마음을 잘 알고.
혹시 여기 일